아니, 걔 좀 사라지면 해, 사라지면. 아니면 바로 하든가.
간다. 간다.
빤스럴 때 신호 줘. 도망갈 때 신호 줘.
간다.
도망칠 때 신호 주세요.
Hello, motherfucker.
으아! 뭐야, 방금 뭐야, 뭐야, 얘 먹지, 얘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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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뭐야, 왜 나 못 죽여? 얘 뭐야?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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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
야, 폭 던져서 폭 갔어, 폭 갔어. 폭 가고 쳤어.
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?
누군데, 누군데?
후,
슬슬 걸어야 돼. 기어야 돼, 슬슬.
후, 긴장되구만.
근처에 애들 있어. 저, 저, 그거 들더라. 순찰 돌더라, 아까. 또 올지 모르겠지? 아, 설마 저기서 트랩 깔아놓진 않았겠지?
오케이, 불 켜져 있고
이제?
아직 있죠? 설마 대기 타고 있을까?
아니, 아니야. 그럴 리 없어. 어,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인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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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, 봤어.
봤어, 방금?
벌써 재밌네.
아니야, 더 어두워져야 돼. 더 어두워져야 돼, 이거.
지금 보이겠다, 이거는.
나 옷 벗어야겠다, 옷 벗어야겠다. 흑, 흑, 흑형, 흑형. 흑형, 검은색, 보호색발.
나도 옷 벗어야 되겠다. 갖다 버려 그냥. 어, 나 순찰, 순찰! 밖에 나왔다, 밖에 나왔다.
순찰 돌아?
<laughs>
파밍하러 가는 거 아니고?
아니, 그냥 손전, 손전등, 그니까 전등만 들고 그냥 여기저기 다니는 거 보니까 순찰이다, 이거. 아, 기대가 됩니다.
어, 소리 소리.
아, 너무 밝은데 지금.
아직 더 어두워져야 돼, 더 어두워져야 돼, 이거. 슬슬 준비됨, 난 준비됨, 폭폭탄 준비됨.
아, 휴, 긴장된다.
불 다 꺼졌다, 불 다 꺼졌다. 앞쪽만 불 켜져 있어, 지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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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올라간 소리 들리네. 빤스런 할 때 신호 좀 줘.
멀리, 멀리는 안 가고. 개망, 개, 개망했다, 개망했다, 개망했다.
빤스런 할 때 신호 좀 줘. 왜, 왜, 왜?
있다, 있다, 바로 앞에 있다.
들키지 않으면 돼.
지금 고? 고?
걔 어디 있는데, 바로 앞에 있는 거?
지금 장벽 뒤에, 지금 장벽을 사이로, 지금, 아니, 지금 차를 사이로 지금.
아니, 걔 좀 사라지면 해, 사라지면. 아니면 바로 하든가.
간다. 간다.
탈출할 때 신호 줘. 도망갈 때 신호 줘.
간다.
도망칠 때 신호 주세요.
Hello, motherfucker.
으아! 뭐야, 밤에 뭐야, 뭐야, 얘 먹지, 얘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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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뭐야, 왜 나 못 죽여? 얘 뭐야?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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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
야, 폭 던졌어. 폭 깠어. 폭 깠어. 폭 까고 쳤어.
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?
누군데, 누군데? 야, 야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두 명 나왔다, 두 명 나왔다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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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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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숫자 좀, 숫자 좀. 나 도망간다. <laughs> 너 들킨 거 아니야?
지금 둘이 지금 못 죽이고 있어. 아! 죽여봐. <laughs> 이걸 못 죽이네. 오케이. 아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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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죽었어, 죽었어.
아, 피 사십 남았죠? 피 반 남았죠? <laughs> 못 잡음.
알았어, 야, 빌리. <laughs> 야, 쟤 보인다. 야, 녹화, 녹화하고 있냐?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지금 녹화하고 있거든?
A few moments later.
오케이. 와, 이걸 살았네.
녹, 녹화했어?
녹화, 성- 녹화 성공.
<laughs> 야, 쫓아간다, 쫓아간다, 쫓아간다.
개 무서워. 어!
오, 오, 쫓아간다.
아, 죽었음. 아, 까비.
아, 까비, 까비.
까비, 까비. 킬.
근데 폭폭탄 던진 나는 못, 못 찾았을걸? 폭 진짜 지대로 던졌는데.
와, 미쳤다, 진짜.
가방폭탄은 설치식이지.
예.
<laughs> 나 진짜
와, 미쳤다, 진짜.
웃기네. 아, 아 뭐야, 벌써 날 박아?